우리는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면 아무리 조그만 증거라도 무시하지 않고 모든 증거를 공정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만을 다루어야 하고 또한 그 사실들을 공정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유리한 몇몇 사실이나 혹은 상상에 의지하여 어떤 문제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고려 중인 의문사항과 깊은 관계가 있는 참된 사실에 입각하여 판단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사용하는 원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 원리에 입각해 오늘의 방송을 청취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임스 왕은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를 합병하여 초대 영국의 왕이 된 왕입니다. 그에게는 여러 가지 치적이 많지만 역사 속에서 크게 두드러지지 않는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딴 성경을 그의 가장 큰 업적으로 남겨주셨고, 그 결과 그는 세상의 어떤 왕보다도 사람들에 의해 많이 이름이 불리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제임스는 야고보라는 유대인들의 이름을 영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야곱은, 야고보는 야곱을 나타내는데 이 야곱은 곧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킹제임스 성경은 곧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성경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보다 더 좋은 이름이 또 세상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하늘과 땅은 없어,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시편 십이 장 칠 절에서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이니 흙 도가니에서 정제하여 일곱 번 순수하게 만든 은 같도다. 오 주여, 주께서 그것들을 지키시며 주께서 그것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존하시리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없어지지 아니하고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존하시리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의 성경은 어디에 있으며 그 성경은 과연 어느 성경입니까? 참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학자 피커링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만일 성경이 보존되지 않았다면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는 교리는 지금의 우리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되며 단지 학문적 문제에 지나지 않게 될 것이다. 만일 이 시간에 우리가 영감으로 기록된 완전한 말씀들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면, 혹은 어떤 것이 그 말씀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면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는 교리는 아무 쓸모가 없게 되는 것이다. 지난, 지난 십 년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떤 영어 성경을 선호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분석한 Bible Translation Google Share에서는 구글 트렌드와 키워드 도구를 가지고 빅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가장 합리적이며 근거 있는 결과를 살펴보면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이 가장 독보적 우위인 일 위를 점하고 있고 엔아이브이, 엔에이에스비, 이에스브이, 엔케이제이브이 등 이런 현대 역본들이 그 뒤를 잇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위인 엔아이브이 선호도는 급격한 감소 추세를 보이며 지금은 케이제이브이의 절반도 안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현대 역본들은 케이제이브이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참으로 흥미로운 것은 킹제임스 성경의 증가 추세가 매우 가파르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바처럼 엔아이브이, 엔에이에스비, 엔케이제이브이 등이 등장하기, 등장하기 전인 천구백칠십 년대 이전까지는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나 현대 역본들의 등장 이후로 무수한 폭격을 맞으면서 킹제임스 성경은 오십 퍼센트 이하의 점유율을 보이다가 이제는 다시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에도 불구하고 킹제임스 성경을 연구하면서 참으로 놀란 것은 우리 성도님들 대다수가 이 킹제임스 성경의 역사에 대해 너무나 무지하다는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을 이단이나 불손한 성경으로 매도하고 있는 것을 볼 땐 참으로 할 말을 잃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의 역사와 편집위원들에 대한 공부를 필수적으로 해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은 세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성경임을 인지해 주시고 깊이 있게 연구해 보시길 거듭 요청드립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역사는 순교자들의 피로 쓰여졌으며 그 순교자들이 목숨 걸고 지켰던 성경이 킹제임스 일육일일 성경이며 지금도 핍박받는 유일한 성경이 바로 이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없애려고 노력해도 결국 그런 사람들만 역사 속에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대다수, 대다수 사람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구독자님들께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이니 흙도가니에서 정제하여 일곱 번 순수하게 만드는 같도다. 오 주여, 주께서 그것들을 지키시며 주께서 그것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존하시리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렇게 약속하셨던 말씀의 성경은 지금 이 순간 어디에 있으며 그 성경은 과연 어느 성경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약은 히브리어로, 신약은 그리스어와 헬라어로 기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언자들에게 하나님 입술로 처음으로 전해주셨던 그 말씀의 원래의 뜻과 신약성경의 그리스어와 헬라어의 원의가 처음으로 말씀으로 전해주셨던 그 말씀과 지금 우리 손에 들려있는 성경 말씀은 과연 동일합니까? 하나님께서는 한 입술로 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최초의 히브리어와 헬라어, 그리스어의 원의를 인본주의 신학자들은 자기의 뜻대로 바꿔버렸습니다. 우리는 늘 자문하며 다른 이들에게 질문해 보아야만 합니다. 어느 성경이 하나님의 최초 원의가 정확히 살아있는 말씀인가? 여러분들은 그 성경이 어느 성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엔아이브이입니까? 아니면 리빙 바이블입니까? 뉴킹제임스 성경입니까? 우리 한국에서 널리 읽히고 있는 개정개혁 성경입니까? 어느 성경입니까? 바로 그 성경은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지금부터 왜 킹제임스 성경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본들의 압도적인 증거입니다. 사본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전통 다수 본문을 지지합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모체인 전통 본문, 공인 본문을 지지하는 사본이 전체 사본의 구십구 퍼센트라는 사실이 킹제임스 성경이 어떤 성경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사본이라는 말은 손으로 베껴 쓴 책이나 문서를 말하며 어떤 경우에는 필사본이라고 부릅니다. 신약 성경의 경우 라틴어 역본 만 개, 다른 역본 구천삼백 개의 고대 번역문을 포함해서 약 이만 오천여 개의 사본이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신약성경 비평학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은 그리스어로 기록된 사본들이며 이 경우 신약성경 사본의 수는 현재 약 오천팔백 개 정도 됩니다. 그러나 이런 사본들 가운데 신약성경 전체를 다 포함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사본들이 발견됨에 따라 사본의 수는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무어맨 박사님의 연구에 따르면 이천구 년 팔월까지 발견된 사본의 수는 파피루스 백이십사 개, 대문자 이백팔십 개, 소문자 이천팔백팔 개, 성구집 이천삼백사십삼 개로 총 오천오백오십오 개입니다. 그런데 이 오천오백 개 중에서 현대 역본들의 모체가 되는 비평본문, 소수 사본을 지지하는 것은 약 사십 개에 불과합니다. 이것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바티칸 사본과 시내 사본이며 사실 나머지는 여러 부분에서 이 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팔천 개의 차이의 저자이신 무어맨 박사님께서는 장기간 엔아이브이 등 여러 개의 현대 역본들과 킹제임스 성경을 비교한 뒤 엔아이브이 등 현대 역본들의 삼백육십오 개 교리 문제라는 비교 책자를 내셨습니다. 그 책의 백팔 쪽에는 마태복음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현대 역본들의 삼백육십오 개의 교리 문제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기회 되시면 이 책을 사서 꼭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브이 등 현대 역본들과 킹제임스 성경의 이런 차이는 기존의 한글 성경들과 흠정역 사이에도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현대 역본들의 본문, 소수 본문을 말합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본문, 다수 본문을 말합니다. 이, 이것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생긴 지극히 당연한 결과입니다. 알란드와 같이 비평 본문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아주 적은 증거에서 많은 증거를 만들어내는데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꾸준히 늘 인용되는 증거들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자신들을 지지하는 증거들을 늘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풀려서 그들이 얻은 일 등급 증거의 수는 총 사십 개 정도입니다. 성구집 리스트를 보면 알겠지만 성구집은 거의 백 퍼센트 전통 본문을 지지합니다. 그런데 알란드, 알란드 등은 이런 자료를 다 무시합니다. 결론적으로 알란드 등이 꾸준히 늘 인용되는 증거들, 기본을 사용해서 부풀려 만든 일 등급 증거는 겨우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이고 이는 전체 사본의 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주교 소수 본문을 지지하는 증거 사본들이 전체 사본의 일 퍼센트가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소수 사본 지지자들이 추앙하는 바티칸 사본과 시내 사본은 자기들끼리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수두룩합니다. 이것은 이미 사본학계에 공공연하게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니 누가 이런 성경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소수 본문을 제외한 구십구 퍼센트의 안디옥 계열 사본들은 어느 것을 보아도 본문이 일정합니다. 바로 여기서 킹제임스 성경과 루터 성경이 나왔고, 이러한 다수 사본 성경들이 전 세계의 신학과 교리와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사 장 이 절에서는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에 더하거나 거기에서 빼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서는 내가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의 부분을 빼시리라 하는 위 말씀들을 주시면서 성경 변개를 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수사본, 즉 공인 본문에서 번역된 영어 킹제임스 성경만이 참된 성경입니다. 사실 이 공인 본문에서 킹제임스 성경, 틴데일 성경, 루터의 독일어 신약 성경, 칼빈이 주도한 올리베땅 프랑스어 신약 성경, 또 종교개혁자들의 성경이요 청교도들의 성경이며 미국 건국의 성경이었던 제네바 성경이 번역되었습니다. 성경은 어느 사본, 어느 본문으로 어떤 신학적 입장에서 번역했는가가 아주 중요합니다. 제네바 성경이나 킹제임스 성경은 그 당시 종교개혁의 전신인 오직 성경 또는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정신 이외에 그리스어 본문인 공인 본문을 바탕으로 번역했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의 영역 성경들은 대중의 인기에 영합하면서 종교다원주의, 종교통합주의, 뉴에이지, 로마 카톨릭주의의 영향으로 자유주의적인 인본주의 사상으로 성경 번역에 심대한 오류를 범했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위대한 학자 웨스트코트와 호르트 같은 이들이 학문적으로 논리적으로 본문을 재구성한 것을 철저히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이단이며 가장 잘못된 사본을 사용하고 성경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안목으로 번역해버린 그들은 도리어 기독교 신앙에 엄청난 해악을 끼친 자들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 성경 신자들의 성경에 대한 이해는 너무나 많이 부족했습니다. 앞으로는 성경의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 보존에 대한 더 큰 확신을 얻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을 경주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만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경임을 확신하시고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금년 한 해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더욱더 거룩해지며 말씀을 통한 은혜가 날마다 더욱더 충만해 가시길 간구합니다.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